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계약했던 트라이엄프 본네빌 T 백이 오늘 입고됐다고 해서 박스 까는 거 소개해드릴 겸 구경하러 갑니다. 오늘 출고는 아니고 차량이 입고됐다고 해서 구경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트라이엄프 강서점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벌써 이쁜데?
이게 뭐가 벌써 이게.
박스부터 멋있어.
그냥 박스인데?
어?
그냥 박스인데? 어때 기분이?
빨리 뜯어보고 싶어. 와.
이게 제대로 된 언박싱이네?
그러니까 원래 트라이엄프가 박스 오픈 서비스가 안 되는데 제가 마침 서류를 받으러 오는 날에 차량이 입고됐다고 해서 이렇게 박스 오픈하는 걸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됐는데 원래 정식 서비스가 아니라는 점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 보자 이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끊어주시죠.
아, 제가 끊으면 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Throw away the city lights, throw away the cars. Give me ocean underneath all the stars.
하나, 둘, 셋.
I don't want concrete jungles, no suburbia. I just want somewhere that the blue skies are. So come with me
어, 공장에서 바로 나오는 거다 보니까 깔끔하진 않아요.
네. 아, 네.
오히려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저희가 다 다
dance and sway.
네.
뭐 그런 게 있는지 한번 보시면
So run with me,
아, 딱 좋네.
알겠습니다.
if we leave right now.
아, 빨리 타고 싶다. 철복이 태워줘야지.
안 돼.
어릴 때부터 라이더로.
위험해.
하나, 둘, 셋.
Leave right now, we might make it in time. The sunset is fading, but the light's not gone. The ocean waves have just begun. The water's calling.
어, 이뻐. 이뻐, 이뻐.
생각했어요.
네네.
천오백 만 원만 충분히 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자, 이제 오토바이 등록하러 가봅시다. 자, 등록하러 왔습니다.
현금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현금 있어?
현금 없어.
챙겨왔지? 오토바이 등록 한두 번 해봐.
근데 번호판만 받으면 된다. 아, 안녕하세요. 끝.
가자.
이제 다음 주 토요일 날, 빠르면 다음 주 토요일 날 출고된다고 하니까
다음 주 토요일 철복이 예정일인데?
철봉이는 점심쯤 나올 것 같으니까 아침에 가서 오토바이 픽업해 오는 걸로. 다음 주에 출고된다고 하니까 다음 주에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일 토요일이고요. 오늘 바이크 출고됐다고 해서 이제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바이크는 며칠 전부터 나와 있었는데 제가 시간이 이제서야 돼서 오늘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just want somewhere that the blue skies are. So come with me to a place afar, where the palm trees dance and sway. So run with me.
자, 트라이엄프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날씨도 너무 좋네요. 아, 사은품을 택배로 좀 보내주시면 좋을 텐데 쉽지 않습니다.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일단 그러니까 바로 금방 조여주시면 될 거고요.
네네.
또 기어가 지금 중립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있거든요. 네. 지금 이게 제일 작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잘 걸어오죠. 네. 일 단계 설명 부탁드릴게요. 시장 넘어가서 영상에 직접 써주셔야 되는 부분인데 버튼 좀 써가지고 아마 정시간 좀 빡세네.
네.
Leave right now, we might make it in time. The sunset is fading, but the light's not gone. The ocean waves have just begun. The water's calm and the night is young. So if I lay down, will you come?
갑시다. 아, 일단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타고 왔는데 주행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게 느껴졌어요. 제가 평소에 일제 바이크를 주로 탔었는데 확실히 일제 바이크랑은 좀 다른 정숙함이 많이 느껴졌던 것 같고, 일단 핸들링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묵직한데 부드러운 느낌. 제가 원래 오토바이 탈 때는 보통 배기를 무조건 커스텀을 하는데 아, 순정 배기음도 들을만하고 꽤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완전 순정 상태로 출고를 했는데 다른 거 건드리지 않고 그냥 이대로 탈 생각입니다. 너도 먹어볼래?
아, 여기 진짜 이거 맛있어. 맛있지?
와, 와, 집 앞에 이런 데가 있었어? 음, 오. 아무튼 트라이엄프는 처음 타보는데 오토바이 자체의 그런 마감이나 완성도 같은 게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전에 에스알 사백이라는 모델을 탔었는데 이천십칠 년도부터 오랜 시간 동안 타왔었는데 에스알 사백도 진짜 굉장히 좋은 바이크인데 한 가지 아쉬운 게 크기, 제 몸에 비해서 오토바이가 좀 작게 느껴져서 판매를 하게 됐고, 이제 좀 덩치가 있는 바이크를 사려고 알아보다가 트라이엄프를 구매하게 된 건데, 원래 후보에 할리 다이나도 있었는데 일단 단종이 되면서 중고 가격이 너무 올라서 아, 그 돈 주고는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차로 살 수 있는 트라이엄프를 선택하게 됐고, 제가 최근에 혼다 씨알에프 삼백을 구매를 했는데 어, 신차를 사보니까 확실히 새거가 <laughs> 최고더라고요. 그래서 트라이엄프도 신차로 계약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아 맞다, 일단 이거 좀 뜯어야겠다. 비닐들을 하나도 안 뜯었어. 여기 비닐. 와, 이쁘다.